안녕하세요. 그린홈즈 팀장입니다. 분양가 인하에서 광주시 최저가 전원주택 안내 드리겠습니다. 공기 좋은 숲세권에 시원한 전망과 널찍널찍한 실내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. 도보 삼 분 거리에 광주 전 지역으로 가는 버스 정류장이 있고, 자차 십 분이면 초, 중, 고교, 경강선 초월역, 광주 시내 가실 수 있겠습니다. 하남이나 강동 쪽으로 가기 좋은 위치고요. 마지막 잔여 한 세대입니다. 구조는 방 세 개와 욕실 두 개, 기반시설은 엘피지 벌크, 상수도, 개별정화조입니다. 총 일곱 세대 중 마지막 잔여 한 세대고 이 층 철근 콘크리트 건물입니다. 대지는 팔십오 평에 도로지분 다섯 평 포함되어 있고요. 건축 연면적 오십오 평입니다. 지상주차로 두 대 하실 수 있겠고요. 분양가 사억 구천오백만 원입니다. 그럼 제가 실내로 가서 안내 드리겠습니다. 전실입니다. 자, 우측으로 신발장 세 칸과 전신 거울 되어 있습니다. 중문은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으로 되어 있고요. 실내가 이렇게 널찍널찍하게 나와 있고요. 거실부터 안내 드리겠습니다. 거실입니다. 거실창 기준 남향입니다. 전체적으로 이렇게 거실이 널찍널찍하게 나와 있고요. 양쪽으로 창 되어 있어서 환기하기도 좋겠고, 마당 쪽 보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. 다이닝 공간입니다. 식탁도 이렇게 팔 인용 이상 충분히 놓으실 수 있는 그런 넓은 공간으로 보시면 되겠고요. 주방입니다. 기역자형으로 되어 있고요. 테라스 마당 쪽으로 나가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수납장 위아래로 충분히 잘 되어 있고요. 환기창, 싱크볼, 인덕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거실과 다이닝 공간 안내드렸고요. 이쪽으로 세탁기 놓는 자리, 환기창과 함께 되어 있고요. 다용도실 널찍하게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. 일 층의 첫 번째 방입니다. 방 사이즈도 이렇게 널찍하게 나와 있고요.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습니다.
자, 일 층 욕실입니다. 변기와 세면대, 샤워부스, 환기창 잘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계단 밑에 이렇게 창고 공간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. 이 층으로 가보겠습니다. 중간에 이렇게 픽스창과 환기창 되어 있고요. 자, 이 층의 안방부터 안내 드리겠습니다. 이 층 안방입니다. 실내가 다 널찍널찍해서 충분히 활용도 높게 쓰실 수 있겠고요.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 습조망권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. 드레스룸입니다. 환기창과 수납장, 기역자로 시스템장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. 부부 욕실입니다. 세면대와 변기, 환기창, 샤워부스 되어 있습니다. 이쪽에다가 욕조나 세탁기 같은 거 놓으셔도 충분하겠고요. 이렇게 공간은 널찍하게 잘 나와 있는 모습입니다. 자, 이 층의 안방과 드레스룸, 부부 욕실 그래서 안내 드렸고요. 자, 이 층의 두 번째 방입니다. 쪽방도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 방 사이즈 이렇게 엄청 널찍하게 나와 있습니다. 성인 자녀분들도 뭐 충분히 침대 놓고 붙박이장 하고 뭐 책상 놓고 다 충분히 하실 수 있는 그런 넓은 공간으로 보시면 되겠고요. 이쪽에 이렇게 작은 팬트리 같은 공간 되어 있습니다. 이쪽에 뭐 수납장을 짜시거나 아니면 뭐 이렇게 티테이블 놓고 활용하셔도 되겠고요. 자, 이 층의 테라스입니다. 자, 테라스 이렇게 널찍하게 나와 있고요. 시원한 조망권 보실 수 있게 탁 트인 모습 보실 수 있겠습니다. 자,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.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 자세히 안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